네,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도 또 한번 토크쇼를 한번 또 진행을 한번 해보시죠.
네.
아니, 그 제가 그 어떤 애니메이션을 예전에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 애니메이션에 보면은 어떤 데스노트라 그래가지고 누구를 정말 죽이고 싶으면은 거기에 뭐 누가 몇십 몇 번 언제 뭐 차를 타다가 뭐, 뭐 죽는다 이런 식으로 한번 염원을 하면은 그 죽일 수 있는 어떤 이런.
어. 야, 나 그 영화 봤어. 영화 봤어, 그거.
아, 영화 봤어요?
데스노트 일, 이 이거 해서 봤어. 막 이렇게 쪼그려 앉아가지고 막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봤어. 어, 그렇게 사람을 죽이는 비방이 존재를 한다. 혹은 사람 병신 만드는 비방이 존재를 한다.
네.
어, 사람을 폭락하게 만드는. 또 무당들끼리 비방 치는 거 요즘은 또 많이 안 하는데, 무당을 잘못되게 만들고 잘 불리는 무당을 밑으로 떨어뜨리는 비방법, 이런 것들 많아요.
음, 어, 그래요? 못됐다 되게.
아, 오, 진짜 옛날, 옛날 무당들 중에 진짜 못된 무당들 많았어.
아,
뭐, 시엄마 죽게 만드는 비방법, 뭐, 첩을 죽게 만드는 비방법, 뭐, 무슨 비방법, 뭐, 항아리에다가 뭐를 어쩌고 저쩌고 몇 가지를 담아서 거기에다 사주생년월일을 접어서, 적어서 사람이 찾지 못하는 깊은 산속에 가서 뭐, 이렇게 땅에 갖다 묻고 막 이러는 비방법들이 있어.
네. 음,
근데 안 하는 이유가 있어. 무당이 안 하는 이유가 있어. 그 비방은 다시 나한테 돌아오게끔 돼 있다. 부메랑처럼.
음,
지푸라기 인형에다가 이렇게 사람 막 바늘 가지고 찔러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
음.
지푸라기 인형에다가 뭐 머리카락이랑 그 사람이 사는 자리에 뭐 어떤 거를 어떻게 집어넣고 해가지고 하는 게 있어.
근데 그런 게 좀 효과가 있나요?
맥힐 때는 기가 막히게 맥힌다.
어,
왜 그러냐면 그 비방이라는 게 귀신들이 장난치게 만드는 거거든.
네.
귀신들을 불러 모으는 거거든. 근데 그게 잘못되잖아? 그럼 그 사람이 치여. 그래서 병신된 사람도 봤고, 어, 이거는 한 예.
음,
어, 내가 아는 무당이 당했던 비방법. 그 무당이 정말로 그래도 어느 정도 나가고 남들한테 이름이 알려질 정도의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들마다 그렇잖아. 잘 나가는 사람들은 막 시기 질투가 따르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의 이제 생년월일을 이제 어떻게 어떻게 알아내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이 살고 있는 자리에 흙이랑 뭐랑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들을 싹 가져다가 항아리에다 넣어서 산속 깊은 곳에다 갖다가 그 비방을 쳤는데 진짜로 그 잘 나가던 무당이 한순간에 이렇게 쇠퇴해져 가고 있던 거예요.
음,
근데 이 무당이 떠들질 말았어야 돼. 그 비방 친 무당이. 돌고 돌고 돌아서 다시 그 무당 귀에 들어간 거야. 이제 그 비방을 다시 되돌리는 비방을 친 거야. 그 사람한테.
음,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냐. 그 이 비방을 친 무당의 자식이 뭐 차에 치여가지고 팔이 날아가고 한쪽 눈이 실명이 되고 뭐 이렇게 됐다 그러더라고.
음,
그러니까 자식 새끼가 잘못됐대.
진짜 예당, 옛날 무당들 중에 자식 새끼 잘못된 무당들 많다. 나쁜 짓들을 많이 해서. 뭐 일반 손님들 역시도 우리 집에 와서 비방을 쳐주세요, 이런 비방을 치려고 하는데 이런 경우가 있어. 그러면 난 그래. 비싸요.
음.
엄청 비싸요. 최소 몇 천은 받아야 돼요.
어,
난 그렇게 얘기를 해. 왜? 막말로 그 비방을 치고 나면 내가 다시 당할 거 아니야. 어, 뭐 안 당하게 뭐 결계를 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도 당할 건 다 당한다. 그러면 그거에 대한 보험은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쵸.
근데 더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인간이 참 간사한 게 비싸요. 몇 천만 원 이상 들어가야 됩니다 하잖아? 그러면 아 그럼 아니에요. 그 생각이 몇 천만 원짜리도 안 된다는 거지.
어, 그쵸.
그럴 생각을 왜 하냐는 거지. 아까 전에도 그런 전화 받았어.
어, 진짜요?
어, 진짜로.
음.
불과 몇 분 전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생각 하지도 마. 아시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셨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